사도행전 팔 장 빌립의 전도. 성경 요약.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위하여 어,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표적도 보고 그의 말하는 것을 좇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마술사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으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가서 저희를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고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촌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가로되 일어나서 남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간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큰 권세가 있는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병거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의 지시를 따라 빌립이 달려가서 병거에 올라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내시가 세례받기를 원함으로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병거를 머물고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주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갔으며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본문 전망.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여 믿게 하고 마술사 시몬에게 세례를 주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에게 전도하여 세례를 주었다. 베드로와 요한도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였다. 묵상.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과 유대 전도, 사마리아 전도, 세계 전도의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본장은 바로 사마리아 전도가 시작되는 부분이다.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교회를 향한 대환란이 광범위하게 전개되어 경건한 사람들은 흩어지기 시작했고 가는 곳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전도를 한 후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광야에서 이방인 에디오피아 흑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에게 세례를 베푼다. 전도는 장애물과 환란이 있어도 계속되어야 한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수하고 위하여 크게 울었다. 사울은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 그러나 핍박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 길에서 그리고 지중해변 도시 아스도와 가이사랴에 이르기까지 복음전도에 들어졌다. 전도는 세상에 엄청난 영향력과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나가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전도는 믿는 자에게 물세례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성령 세례를 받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빌립의 전도를 통하여 남녀가 믿고 세례를 받았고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았고 에디오피아 내시도 물 있는 곳에서 세례를 받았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에 가서 물세례 받은 자를 위하여 안수함에 성령을 받게 되었다. 전도는 잘못된 선입관념을 버리고 나갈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 유다를 넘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큰 장벽이었고 마술사 시몬이 복음의 능력에 굴복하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사건이었다. 빌립이 광야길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흑인 내시에게 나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다. 빌립의 열정적인 전도의 삶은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의 꽃을 피우고 복음의 불모지 아프리카 에디오피아 지역에까지 복음의 씨앗을 뿌리게 된 것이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지식과 문화에 대해서는 풍부하지만 상대적으로 성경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며 빈곤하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이 시원하게 열렸으면 좋겠다. 그러나 성경을 통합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책을 만나기가 어려웠다. 많은 주석들이 있지만 너무 분석적이고 세분되어 있다. 그래서 나무는 보지만 숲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 기회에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책을 만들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모든 것이 부족하지만 용기를 가지고 이 책을 만들게 되었다. 통독과 큐티와 소그룹 성경공부 교재로 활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다.